영유아부터 청소년기의 환자들을 치료하다 보면 성장하는 과정을 함께 지켜보게 되실 텐데요. 혹시 기억에 남는 환자는 없을까요?
네, 염증성 장질환으로 저에게 다니는 환자들을 모두 기억하고 있습니다.
네.
하지만 그 중에서도 특별히 좀 더 기억에 남는 경우들이라고 한다면은 치료를 굉장히 잘 받다가 어느 순간부터 외래에 내원하지 않고 병원에 수개월에서 수년 동안 오지 않다가 어느 날 갑자기 다시 내원을 했는데 그 좋았던 그 증상과 질병이 모두 악화돼 가지고 장에는 협착도 생기고 농양도 생기고 수술하기 바로 직전 단계에 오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친구들 보면 굉장히 마음이 안타깝습니다. 질병 조절이 잘 됐으면은 계속적으로 꾸준히 내원해서 조절을 잘 했으면은 그런 합병증들이 발생하지 않았을 텐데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최근에는 이런 친구들 외래 예약을 빼먹거나 이런 친구들에게서는 직접 전화를 걸어서 좀 챙기는 편입니다.
네.
<laughs>
자, 봄볕 자외선을 피하기 위해서 많은 분들이 만반의 준비를 하시고 다니시잖아요. 그런데 일반인들도 비타민 D가 부족하지만은 염증성 장질환 환자들은 더 심각하다 그래요.
네.
10명 중 9명이 비타민 D 부족을 겪고 있다고 하던데 어떻습니까?
네, 우리나라 사람들이 비타민 D가 전체적으로 <laughs> 많이 부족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나라 사람들이 더더욱 우리나라 염증성 장질환 환자들이 더더욱 비타민 D가 부족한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아이들의 성장과 뼈 건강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는데요. 염증성 장질환이 아이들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 수 있을지, 또 발병률은 어느 정도나 되는지도 궁금하거든요.
네, 궤양성 대장염은 20에서 24세에 호발을 하게 되는데 보시면은 전 연령대에 걸쳐서 고루고루 이렇게 분포하는 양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 반면에 크론병의 경우는 15에서 19세에 호발을 하게 되며 15세에서 19세 때 이렇게 최고점을 보였다가 떨어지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20세 미만 소아 청소년 연령에서의 염증성 장질환은 전체 염증성 장질환 발생의 약 20%가 이 연령대에서 발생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고요. 이런 소아 청소년기 연령에서의 발병의 경우 크론병이 궤양성 대장염보다 약 3배에서 4배 정도 많습니다. 대구 경북 지역의 소아 염증성 장질환 발병률인데요. 2011년도에 보시면은 인구 100만 명당 현재 10명도 안 되던 발병률이 현재 2016년에는 거의 35명까지 늘어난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무려 3배 이상의 증가를 불과 5년 사이에 늘어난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소아 청소년기 염증성 장질환의 특징은 증상이 비전형적인 경우가 약 22%가 됩니다. 복통, 설사, 체중 감소와 같은 전형적인 증상 없이 성장 저하, 항문병변, 빈혈 등과 같이 장애 증상만 존재하는 경우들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장 증상 없이 이런 증상만 있어도 염증성 장질환을 의심하는 게 중요하다 보실 수 있겠습니다. 또한 소아청소년기 염증성 장질환의 특징을 보시면 성인 염증성 장질환에 비해서 중증인 경우가 많고 침범 범위가 넓으며 진행이 빠른 특징이 있습니다. 또한 키 성장 장애나 사춘기 지연 같은 경우에는 성인에 없는 증상입니다. 따라서 소아 청소년기의 염증성 장질환의 경우는 진단 초기부터 집중적인 약물 치료가 필요하다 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소아청소년기 염증성 질환에 대해서 알아보고 있는데요. 아이의 키가 잘 자라지 않아서 성장 호르몬 치료에만 관심을 두다가 진짜 중요한 시기를 놓치는 경우가 많다 그래요.
네.
부모님들이 장질환으로 성장 장애가 올 수 있다는 것을 잘 모르고 계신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교수님?
네, 소아 청소년 크론병에서의 키 성장 장애는 소아 청소년기 환자에서 약 15에서 20%나 관찰이 됩니다. 키 성장 장애 원인으로서는 이 염증을 매개하는 물질 TNF-알파라고 하는데요. 이 염증 매개 물질의 직접적인 영향으로 인해서 키 성장 장애가 방해를 받고요. 또한 질병 자체로 인해서 음식 섭취가 감소하고 또한 질병이 소장을 침범하면서 영양분 흡수 감소 및 소실이 있을 수 있습니다. 또한 장기간 스테로이드를 사용했을 경우 이런 키 성장 장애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네, 이런 크론병이 소화기관 곳곳에 염증으로 번질 수도 있고 또 키 성장도 방해하는데 치료가 정말 중요할 것 같거든요. 치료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네, 다음은 크론병의 자연 경과를 보여주는 그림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첫 증상이 발현해서 증상이 모두 좋아지는 관해 상태에 도달을 하고, 이렇게 관해 증상이 없는 기간을 지내다가 다시 증상이 재발하는 재발기에 겪고 다시 증상이 모두 좋아지는 관해기, 다시 재발, 이렇게 관해와 재발을 반복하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네.
겉으로 증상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는 증상이 재발하고 재발하지만 좋아지는 시기가 있고 실제로 괜찮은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실질적으로 안쪽에서 장에서 일어나는 일을 살펴보면은 이런 관해기를 맞음에도 불구하고 장 손상은 지속적으로 일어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서 장 협착, 장 누공 및 농양, 그러면서 수술에 이르게 될 수가 있습니다. 그 증상적인 측면에서만 봤을 때는 이런 안쪽의 장 손상을 놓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크론병에서의 치료 목표 변화도 단순히 어떤 임상적 관해, 증상이 없는 것에 목표를 두지 않고, 즉 증상 조절뿐만이 아니라 안쪽까지 살펴봐야 된다. 따라서 치료 목표가 임상적 관해에서 점막 치유, 실질적으로 내시경적으로는 좋아졌느냐, 이거를 보는 것으로 치료 목표가 변화하였습니다. 또한 소아청소년 같은 경우에는 급성장기라는 그런 연령 특성상 적절한 키 성장이 작아졌던 키가 다시 회복이 되느냐, 그리고 유지가 되느냐, 그것이 굉장히 또 중요한 치료 목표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종합적으로 증상 조절뿐만 아니라 질병 자체를 조절하는 그런 치료 목표의 변화가 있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새로운 치료 목표인 점막 치유는 다른 말로 내시경적 관해를 얘기합니다. 내시경적으로 증상이 전혀 없는 상태, 내시경적으로 질병이 없는 상태, 다른 말로 내시경상 궤양이 전혀 관찰되지 않는 상태를 얘기합니다. 보시는 사진은 처음에 궤양들이 매우 심한 그런 장의 모습이고요.
네.
전부 좋아져서 아까 보신 것처럼 매끈매끈한, 그 다음에 투명한 혈관도 보이는 정상 대장의 대장 내시경 소견입니다. 점막 치유의 중요성은 점막 치유에 도달했을 때 입원율을 감소시킬 수 있고, 또한 수술률을 감소시킬 수 있고, 그 다음에 스테로이드 사용을 감소시킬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크론병의 전통적인 치료 패러다임은 치료 효과가 낮은 약제에서부터 높은 약제까지 현재 피라미드식으로 배열이 되어 있습니다. 즉, 증상이 경할 때는 치료 효과가 낮은 약을 쓰고,
네.
잘 안 듣고 나빠지면은 그 다음 단계의 약제로 올라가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치료가 잘 안 되면은 그 다음 약제로, 안 되면 그 다음 약제로, 이런 식으로 단계적인 치료 강화에 전통적으로 치료를 해왔습니다.
네.
자, 이게 암 치료에 있어서는 표적 치료제가 발전하고 있고요.
네.
면역 치료제도 효과를 나타내고 있는데 염증성 장질환에 있어서 좀 더 효과적인 치료 방법은 없을까요, 교수님?
치료 패러다임에서 비교적 높은 단계에 있었던 생물학 제제라는 게 있었습니다. 생물학 제제가 무엇인지 굉장히 궁금하실 텐데요. 생물학 제제 자체의 정의는 이렇습니다. 생물체에서 유래된 물질이나 생물체를 이용하여 생성시킨 물질을 함유한 의약품을 뜻합니다. 염증성 장질환의 대표적인 생물학 제제로는 이런 항-TNF 제제, 항인테그린 제제, 항인터루킨 12, 23 제제들이 있는데요. 이 TNF, 인터루킨 12, 23 같은 경우에는 면역을 매개하는 그런 물질입니다. 이런 면역을 매개하는 물질을 직접 억제하는 게 이런 약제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인테그린 같은 경우에는 염증을 위해서 백혈구가 장 쪽으로 이동할 때 장의 이동을 억제하는 장의 이동에 필수적인 그런 단백을 억제하는 게 항인테그린 제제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크론병 치료에서 생물학 제제의 중요성은 현존 약제 중에 임상적 관해, 아까 말씀드린 증상이 없는 증상을 다 좋아지게 하는 그런 측면에서뿐만 아니라 아까 말씀드린 점막 치유, 내시경적으로 전부 깨끗해진 그런 측면에서도 효과가 가장 우수한 약품들입니다. 소아청소년 환자들한테서는 키 성장 회복에 있어서 굉장히 우수한 그런 치료 효과를 보이는 약제입니다. 또한 장수술률의 감소를 가져왔는데요. 예전에 생물학 제제가 등장하기 전의 시대는 수술률이 60%까지 육박하던 것들이 생물학 제제 시대 2000년대 초반이라 보실 수 있겠는데요.
네.
그 이후로는 20에서 30%까지 지금 떨어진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생물학 제제가 등장을 하면서 수술률이 많이 떨어지긴 했지만은 이 연구자들, 전문가들은 수술률을 더 줄일 수 없을까, 수술률을 거의 0%까지 줄일 수 없을까 하는 그런 고민들을 하였습니다. 그런 고민들을 하면서 발견한 것이 진단 초기, 진단받고 나서 그 초기 질병 단계가 존재를 하고 이런 초기 질병 단계에서 치료가 잘 듣는 시기가 있다는 것을 발견을 했습니다.
초기에 치료를 하면 더 효과가 훨씬 좋다는 걸 방금 말씀해 주셨는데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시겠어요?
네네.
첫 번째는 점막 치유 측면에서 굉장히 중요하다 보실 수 있겠는데요.
보시면은 이 임상관해나 이제 혈액 검사에서 CRP라는 염증 물질인데요. 이 두 가지를 봤을 때는 단계적 치료 강화나 조기 집중 치료 전략 자체가 통계적으로 유의한 차이를 보이지 않은 반면에 이 점막 치유 차원에서는 이 조기 집중 치료를 받았던 환자들에서 단계적 치료 강화를 받은 환자들보다 통계적으로 유의하게 높은 이런 점막 치유율이 있는 것을 생물학제제 치료 1년째 확인하실 수 있었습니다. 또한 키 성장 회복 측면에서도 조기 집중 치료가 소아크론병에서 필요한데요. 이 보시는 파란색은 단계적으로 치료를 강화했던 전통적 치료 방식의 환자군이고, 빨간색은 조기 집중 치료를 받았던 환자군입니다.
네.
보시면은 파란색의 단계적 치료 강화군은 큰 차이가 진단 당시부터 3년째까지 큰 차이가 없는 반면에 이 조기 집중 치료군은 키 성장이 급격하게 일어남을 보실 수 있습니다. 12에서 13세 사이에 7kg의 체중 감소가 있은 이후에 키 성장 속도가 저하된 환자가 있었습니다. 이 체중이 7kg 빠지면서 키 성장이 잘 안 된 그런 환자가 있었고, 이 환자의 경우 그 사이에 장 증상이 없었습니다.
네.
그래서 성장 호르몬도 투여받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키 성장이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13세 1년 지난 후에 장 증상들이 나타났고, 그래서 검사를 해서 크론병으로 진단을 받았고요. 13세 때 진단 후 바로 생물학 제제랑 면역 억제제, 또한 특수 성분 식이를 시작을 했습니다. 이후 체중은 급격히 늘어났고, 마찬가지로 신장도 이렇게 급격히 늘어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생물학 제제의 사용에 있어서 또 굉장히 중요한 최근의 이슈 중에 하나는 생물학 제제를 잘 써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 생물학 제제를 잘 쓰기 위해서는 치료적 약물 모니터링이라는 그런 검사가 있는데요. 이 치료적 약물 모니터링은 개념을 살펴보시자면, 우리가 동일한 약물을 동일한 용량으로 사용하여도 환자마다 약물의 혈중 농도가 다르고 따라서 치료 효과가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생물학제제 치료 중에도 효과가 떨어져서 증상이 재발되거나 악화되는 경우들이 있을 수 있는데요. 이런 경우에는 이런 치료 약물 모니터링을 통해서 투약 용량을 강화를 할지 다른 약제로 변경을 할지 결정하는 데 있어서 치료적 약물 모니터링이 중요하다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치료적 약물 모니터링은 그 생물학제 제제의 혈중 농도와 또한 생물학제제에 대한 항체 농도를 측정을 하는데요. 이런 혈중 농도와 항체 농도를 측정함으로써 개개인에 맞는 그런 투약 용량이나 약제 변경을 결정하는 데 있어서 중요하기 때문에 추후 개인 맞춤 치료 시대에 중요한 하나의 도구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염증성 장질환 환자의 기본 생활 수칙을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은 먹는 거에 있어서는 기름지거나 자극적인 음식은 과도하게 섭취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기름진 음식은 장내에 미세 염증을 일으킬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기름진 음식을 아예 먹지 말라는 건 아닌데요. 최대한 적게 먹는 게 좋겠습니다. 또한 상한 음식, 불결한 음식은 피하도록 해야 됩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 장내 미생물의 불균형에 의해서 염증성 장질환이 발생을 하기 때문에 외부에서 나쁜 균이 들어왔을 때 쉽게 장에 다시 염증이 생기고 그렇게 생긴 염증 자체가 조절이 안 돼서 염증성 장질환이 나빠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또한 아스피린 진통제는 악영향을 미칠 수 있으므로 의사 선생님과 상의하도록 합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부분이고요.
네.
네.
또한 과로하거나 심한 운동은 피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네.
네.
이렇게 염증성 장 질환 환자의 생활 수칙도 설명해 주셨고 또 크론병의 치료법도 설명해 주셨지만 이런 염증성 장 질환을 난치병 질환이라고도 하잖아요.
네.
그 이유가 아마 치료가 그렇게 쉽지만은 않기 때문일 텐데요. 치료가 잘 되지 않는 경우에는 줄기세포 치료나 기생충 치료, 또 대변을 이용한 치료 그런 치료를 받기도 하는 거죠.
말씀 주신 그런 치료법들은 난치성 환자들의 경우에 국한된 치료들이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줄기세포 치료 같은 경우에는 이 난치성 항문 누공 질환이 있는 경우 수술을 해도 생물학 제제를 써도 잘 듣지 않는 경우 그 줄기세포 치료를 고려해 볼 수 있고요. 또한 이제 조혈모 세포 치료라고 해가지고 그 소아 염증성 장애, 그 중에 극조기 발병 염증성 장질환 환자들의 경우 들이 난치성인 경우 그리고 특정 어떤 유전자 변이가 확인된 경우, 그런 유전자 변이로 인해서 추후 어떤 암이 생길 가능성이 있는 경우에는 이런 조혈모 세포 치료를 고려해 볼 수 있지만은 조혈모 세포 치료 자체가 굉장히 부작용이 많기 때문에 항상 그런 부작용에 대해서도 염두를 해두어야 되고요. 기생충 치료는 한때 일시적으로 각광을 받다가 대변 이식이 등장을 하면서 어떻게 보면은 현재로서는 보기 힘든 <laughs> 치료 방법들입니다. 대변 이식은 최근에 각광을 받고 있는데요. 건강한 사람의 대변을 염증성 장질환 환자의 대변에 넣어주면은 염증성 장질환이 좋아지는 그런 경우들을 확인을 하면서 최근에 각광을 받고 있고, 하지만 이 치료 역시도 일반적인 치료, 약을 이용한 치료에 듣지 않는 난치성인 환자들에서만 고려를 하지 처음부터 1차적인 어떤 치료 방법으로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실질적으로 그 염증성 장질환 치료에 있어서 지금 활발히 진행되고 있는 연구들은 아까 말씀드린 생물학 제제들, 현재 국내에선 5개 제제 정도 이제 지금 시판이 되어 있는데요. 이런 생물학 제제들이 계속 나올 예정입니다. 각기 다른 어떤 면역을 매개하는 물질, 각기 다른 면역을 매개하는 물질들을 표적 집중적 타겟할 수 있는 그런 그 면역 그런 생물학 제제들이 지속적으로 지금 개발이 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네.
네, 염증성 장질환까지 치료까지 알아봤습니다. 끝으로 염증성 장질환 환자들을 위해서 사회나 주변인들이 어떤 부분을 이해하고 도우면 좋을지 도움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생물학 제제들이 등장을 하면서 지금 어떻게 보면 치료도 어느 정도 잘 되고 있는 그런 병입니다. 따라서 이런 염증성 장질환 환자들이 질병이 잘 조절될 때는 일반 사람들과 동일한 일상생활을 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이런 학교나 회사에서 어떤 불이익을 받아서는 안 될 것입니다. 반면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증상이 좋은 시기가 있다가도 증상이 나빠질 수 있는 시기가 있습니다. 그 시기에는 굉장히 괴롭습니다.
굉장히 괴롭고 그런 부분에 있어서 학교나 회사, 사회의 어떤 배려들이 좀 필요할 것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보건복지부 모자 보건 사업으로요. 18세 미만 크론병 환아를 위해서 특수 분유를 지원하고 있다는 거 알고 계신가요? 이 사업이 진행된 지는 좀 됐지만 모르시는 분도 많다고 합니다.
네, 영양소 소화와 흡수를 어려운 염증성 질환자 환자들에게 도움이 되니까 주위의 많은 분들에게 소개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아이들의 건강한 미래를 위해서 짱짱하게 장을 지키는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소아청소년과 강빈 교수님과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